오늘은 두 가지를 핵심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제 주식을 매매하실 때는 어떤 사람들은 중장기를 배웠다, 단기 배웠다 뭐 이러는데, 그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여러분들 별로 그렇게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훈련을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셔야 되는데, 그게 어떤 훈련을 해야 되냐면, 먼저 지금 보시면은 매수 매도를 할 줄 알아야 되거든요. 뭐 매수도 좀 해야 되고 매도도 해야 되는데, 그 우량주가 됐든 개별주가 됐든 이 한국의 주식은 미국 주식만큼이나 변동성이 굉장히 커요. 여러분들 삼성전자도 내려갈 때는 뭐 추세적으로 보면 한 15% 20% 금방 마이너스 돼요. 해보시면 알 거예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매수와 매도에 대한 훈련이 분명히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매수를 할 때도 아무 때나 저희가 추천을 드리고 마구잡이로 하라는 얘기를 안 드려요. 그래서 오늘은 이 단기로 주식을 샀다가 단기로 파는 방법에 대한 부분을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단기로 내가 주식을 오늘 매매를 할 때는 오늘 시장에서 가장 강한 주식을 일단은 매매를 해야 돼요. 아침에 출발하면. 그래서 제가 딱 보니까 두 가지가 오늘 일단은 세게 날아갈 것 같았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지금 여기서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어떤 소식이냐면 소식을 먼저 알아야 된다 했죠. 그죠? 그래서 주식하시는 분들은 이 소식을 빨리 접해야 되는데, 첫 번째는 제가 딱 보니까는 이 양자 컴퓨터 관련해서 뉴스가 이게 1000배가 빠르다는 거예요. 저도 이제 웬만하면은 기술력에 솔직히 얘기해서 욱하지 않는데 1000배가 빠르다는 얘기가 나온 거예요. 그래서 야, 1000배 빨라? 그리고 우리가 양자 컴퓨터를 많이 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 요거 있죠. 큐에스아이 LT, 그 다음에 엑스게이트, ICTK, 이건 전부 다 우리 주식이에요. 그래서 여기다 저기 하나 더 컴마를 찍어서 뭐냐면은 그 지금도 일부 보유하고 있는 엑스게이트가 앞에서 주도주잖아요. 우리 주도주 엑스게이트. 그런데 지금 보면은 이 중에서 단타로 성공한 주식은 큐에스아이 에이엘티예요. 나머지는 전부 다가 일단 오늘 실패한 케이스예요. 그래도 중요한 건 뭐냐면은 근접을 했다는 얘기예요. 상한가를 먹을 수 있는 근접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일단 앞에서 보면은 큐에스아이를 한번 눌러볼게요. 큐에스아이. 자, 어때요? 오늘 일단은 샀으면은 이것도 수익이 없네. 10%에 사서 29% 먹었네. 일단은. 자, 두 번째는 지금 보면 에이엘티인데, 에이엘티는 우리 방 종목이죠. 오늘도 보유하고 계신 분이 있는데 오늘 아침에 3%에 샀으면 29% 상한가 먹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단타 들어갔으면은 못 먹어도 한 10에서 20% 정도의 급등세를 먹은 거예요. 이거를. 그래서 투자 구조를 이런 식으로 투자한다는 걸 지금 말씀드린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보면은 저 엑스게이트는 약하잖아요, 오늘. 그래서 반은 자르는 대신 얘네 주도주니까 일단 반은 좀 버티면서 다시 또 추가 자리나 끌고 나가셔야 돼요. 이게 양자가 주도주니까. 두 번째는 지금 화면에서 보면은 어떤 애가 딱 아침에 구미가 땡겼냐면은 지금 보면 유리기판, 어저께 얘기했죠. 유리기판. 그래서 유리기판 주식이 많은데 오늘은 잘 봐야 되는 게 어떤 게 일단은 핵심이냐면 이 레이저 업체를 사야 되는 거예요. 레이저 업체. 그럼 레이저 업체 하면은 기억해야 되는 게 앞에서 상한가 먹은 한빛레이저예요. 우리 방이 되게 좋아하는 주식. 이 한빛레이저는 작년도 올해 들어와서 한 10번 이상 추천한 것 같아. 그죠? 이거 해야 돼. 그런데 오늘은 지금 보니까 아침에 그 예를 하든가 아니면 지금 보면 이런 게 공부야. 요즘 보시면 여기 레이저 옵틱이라 있죠. 이것도 레이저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럼 차트를 보면은 요런 차트야. 봐봐. 자, 똑같아요. 아, 이거 거래 터졌죠. 바닥에서. 그리고 지금 거래가 없어. 그럼 여기서 질른 애가 지금 한 두 달 동안 계속 보유하고 있었던 거야. 그러다가 호재가 나오니까 지금 보시는 여기서 일단은 질러서 이렇게 상 먹은 거예요. 케이스가 전부 다가 이런 케이스예요. 이런 케이스. 여러분들. 자, 두 번째는요. 두 번째 케이스는 지금 보면은 제가 추천드린 게 뭐냐면은 이 한빛레이저를 드려야 되는데 못 드렸어요. 근데 한빛레이저를 보면 자, 와이드하게 봐야 돼요. 자, 분석해 보세요. 딱 봐봐요. 이걸 지금 보면은 여기서 매집했죠. 보이죠? 이제 좀 보이죠? 맨날 이런 거 공부하면 잘 보인다니까. 그리고 나서 여기 지금 거래 없잖아요. 그러다가 20선 골든크로스에서 지금 요게 프로젝트가 나온 거예요. 요때 사야 되는 거야. 근데 이때 제가 다른 걸로 상한가 먹었나 봐. 급등 먹었나 봐. 못 보진 않았을 거예요. 우리 검색치들은 다 이런 거 나오거든요. 그리고 나서 거기서 일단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주로 이런 데서 추천이 많이 나와요. 기술적 분석 이런 건 외워놔야 돼요. 다시 한번 좀 보면 박스를 제가 이렇게 쳐드릴게요. 자, 어떤 박스 두 개 쳐야 돼요. 여기. 그다음에 매집 흔적이 여기. 이런 걸 우리가 보통 N자형, 이거 일봉 N자형 패턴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책에서. 이런 거는 책에서도 다 나와요. 여러분들. 책 사보면 다 나와. 이제 정석 투자예요. 정석 투자. 이런 건 좀 배우셔야 돼. 자, 그 다음에 그 ALT도 마찬가지 패턴이잖아요. 봐봐. 똑같은 얘기. 제가 ALT 엄청 많이 가지고 있었잖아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것도 하도 안 가가지고 날아가면서 이제 팔게 됐는데, 지금 사실은 뭐냐면 지금 봐봐. 여기서 지금 윗꼬리 달았잖아요. 다시 봐야 돼. 그 여기서 지금 지르라고 한 거, 여기 근처에서 한번 질러 했어, 내가. 그러다가 일단은 며칠 안 가고 찌글거리다가 여기 상강한 거야. 여기서 한번 질러야 되는데, 이때 또 역시 다른 걸로 또 많이 먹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는, 이런 거를 매수 매도하다 보면은, 이 50% 100%짜리 먹게 돼요. 그 ALT는 무슨 주식이에요? 양자 컴퓨터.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반도체 소재. 그걸로 여러분들 재미 많이 봤잖아요. 지금도 가지고 계신 분 있고. 그래서 이런 급등주 패턴들에 대한 부분을 봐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뭘 드렸냐? 자, 레이저 셀 드린 거예요. 드렸는데, 얘는 자리는 급등 자리는 아니에요. 그런데 다른 애들이 다 상가니까 얘도 몇 프로? 21% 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전량 차익 실현을 하라고 한 거예요. 상한가 못 가니까. 이런 자리는 상장을 못 가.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주식은 일단은 상을 못 가니 나름대로 패턴 있게 매수를 해서 저 단기 급등을 왜, 그러면 지금 봐봐. 500만 원어치 사도 되고 500주만 사도 한 200, 300만 원어치 사도 이거 지금 얼마 먹은 거예요? 한 30만 원 이상, 30에서 50만 원은 먹었어요, 오늘. 조금 매매해도. 한 달치 회비가 나옵니다.
하루에 이런 거 10번 딱 따라해 보세요. 그러면 300만 500만 원짜리 가입을 해도 그거만 가지고 단타를 쳐도 연습 삼아서 매매를 해도 한 달에 300만 원 이상은 여러분들 떨어지는 매매죠. 남는 장사죠. 그러면서 여러분들이 급등매매 배우시는 거예요. 이런 급등매매 배우시면 우량주 뭐 여러분들 가지고 놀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지금 매매가. 그래서 오늘 레이저 드릴까지 이제 매매를 완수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봐봐요. 그리고 나서 이제 지금 여러분들 얘기하는 그 직장인들 포트 매매들은 봐봐요. 그래서 지금 사라고 한 것들이 지금 솔트룩스를 사라고 했는데 이제 솔트룩스 그냥 사라고 안 했어요. 솔트룩스는 지금 여러분들 보면은 그 문자를 제가 또 여러분들 문자로 보여드려야 돼. 자, 주력주인지 어떻게 하느냐. 이거 매매일지를 찾으려면 시간이 겁나게 걸리니까 그냥 불과 12월 달 일단은 뭐 1월 달 여기에 흐름만 한 번만 놓고 보더라도 그냥 일단은 뭐 다 아실 것 같아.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솔트룩스를 쫙 보세요. 자, 분명히 12월 6일 날에도 매매를 하라고 하고 사라고 하고 또 다시 지르라고 하고 12월 달에 계속 매매한 거예요. 그 가격대가 24,000원이야. 근데 지금 36,000원까지 오늘 날아간 거예요. 예. 그러니까 반복 매매 계속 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때 중요한 거는 오늘 일단은 좀 마음 AI를 줄여서 사는 거예요. 근데 솔트룩스를 이렇게 너무 빨리 날아가 10% 날아가 매도 사인도 뭐 줄까 말까 하다가 반은 잘라줘야 돼요. 이게 훈련이 돼요. 제가 아까 얘기했죠. 우량주도 이런 현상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줄여줘요. 근데 얘 줄이면서 뭘 또 줄여야 된다? 마음 AI. 그럼 마음 AI는 차트가 어떠냐? 내일 급등 자리 더. 원래는 더 사야 돼요, 오늘. 그런데 일단은 뭐냐면 이거는 여기까지 수익을 챙기고 오늘 변동성 큰 주식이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일단 적당하게 내일 급등 더 나올 수도 있는데 그래도 내일 한번 더 사는 거고 오늘은 이렇게만 가져가는 거예요. 솔트룩스를. 그래, 저 마음 AI를. 그래서 이렇게 된 거예요. 지금 이거 봐. 급등 초기 모습이거든요. 계속적으로 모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직장인들 포트 매매는 이렇게 따라가는 겁니다. 이게 오늘 AI랑 반도체가 대박이 날 거다. 어저께 정확하게 맞췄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어저께 여러분들에게 자 보세요. 로봇주들이 이제 로봇주들 얘기할게요. 로봇주들이 오늘 과열권이라고 얘기해 줬어요. 그래서 보면 클로봇, 그 다음에 심지어는 휘림 로봇이 오늘 하한가, KNR 시스템이 한 6% 빠졌네요 했어요, 어저께까지. 그리고 RS 오토메이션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다른 애들이 빠지니까 오늘 과열인데, 자 그럼 여기서 문제 나갈게요. 자, 얘도 지금 로봇 주력주 라인이고 제가 2년 동안에 계속 매매해 왔는데 지금 어저께 21,000원대 날아가면서 그 지금 여러분들 다 챙겼고 일부만 남겨놨거든요. 그리고 지금 다시 사야 되는데, 자, 문제는 뭐냐면, 자, 주식을 메인으로 목숨 걸고 계시는 분들 오늘 여기는 조금 사놔야 될까요? 안 사야 될까요? 당연히 사야 된다고 봐요. 왜? 어떤 물량? 선취매 비중만 프로나 프로 정도는 지금 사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뭐 요 ALT처럼 안 놓쳐요. 그래서 방에서는 항상 선취매 전량 다 매도 센스 안 줘요. 주도 업종 한에서는. 지금 보면 손추매에다가 이걸 가지고 있어야 곱하기 2배를 해서 더블로 먹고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죠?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만 한번 10일에다가 하트 눌러보겠습니다. 물 한잔 마시고 다음 얘기 진행할게요. 예, 어떻게 정리돼요? 그죠, 여러분들? 그래서 왜 주린이들이 왜 자꾸만 반차익 실현시키라 그러고 좀 남겨놓으라고 얘기하는 거는 지금 그게 여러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한 주도 안 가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거 절대적으로 못 사요. 사면 언제 사느냐면 오늘처럼 이렇게 빠지거나 조정 나올 때 사야 되는데 그러면 수익 날 가능성이 적어요. 그게 주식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지금 1번 하트를 누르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채널에다가. 여러분들이 왜 매매가 안 되는지 아시겠죠? 시간은 없죠. 지금 내려가는 걸 사야 되는데 내려가는 걸 사면 내일 또 빠지죠. 그죠? 오늘 마이너스 한 3% 나는 주식은 내일 마이너스 10% 될 가능성이 높죠. 그리고 오늘 한 3% 수익 날 주식은 내일 10% 올라갈 주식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그게 어디에서 또 급등이 나오는지 모르죠. 그러니까 먹으면 1% 먹고 물리면 10% 물리는 거예요. 왜? 계속 기다리게 되거든요. 이 주식이 너무 좋다고 얘기하니까 다들. 그래서 주식 실패를 하는 거예요. 자, 오늘도 지금 하트를 왜 눌러야 되냐면 유일 로보틱스 날아가잖아요. 제가 얘기했죠. 김 대표는 이런 거 지른다니까요. 아까 빠질 때는 언제 사야 되냐면 분자트가 빠졌잖아요. 봐봐. 제가 아까 신호 얘기해줬죠. 이렇게 급 나왔죠. 여기서 샀잖아요. 근데 지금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지금 심지어는 이렇게 내일까지 여기 52,000원 또 날아간다니까. 이제 살 기회가 없어요. 그런 매매가 뭐냐면 저기 뭐야, 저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그런 매매잖아요. 일봉을 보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여기서 기회가 없잖아요. 그냥 25만 원에서 50% 가까이 또 날아간 거예요. 이게 기회가 없어요. 주도주들이 이렇다니까요. 주도주는 여러분들 한번 주도주가 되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 하다 보면은 그냥 본장 다 봐요. 지금 세상이 로봇 세상이잖아요. 그죠? 이런 거 지금 마찬가지. 지금 유일 로보틱스는 SK로 보면 되고, 그 인탑스는 실제 보핏을 얘가 만들었어요. 예. 삼성은 지금 보핏 외에는 로봇 뭐 나오는 게 없어요. 그 보핏이 뭐냐면 재활시키는 거예요. 사람이 어디 이렇게 다치잖아요. 그리고 교통사고 같은 거 났어. 내가 팔다리 잘 못 움직여. 그리고 우리 노인성 그 질환들이 있잖아요. 관절염 막 이런 거. 운동도 해야 되는데 이게 몸이 안 움직여. 재활을 하는 거. 재활 로봇이에요. 재활 로봇. 그 재활 로봇을 응용하면은 상당히 많은 분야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것을 인탑스가 만든 거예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만든 게 아니고. 그러니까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이제 뭐냐면은 이종 로봇을 만들 때 그 소위 그 제어 모션 그에 관련해서 그리고 두 다리 만드는데 가장 좋은 기술력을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 알기 쉽게 제가 쉽게 설명해 주는 거예요. 사람이 팔이 있고 다리가 있잖아요. 그 팔다리 만드는 거 있죠. 그거에 대한 기술력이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대한민국 최고랍니다. 그래서 삼성이 이제 그거는 좀 만들기가 어려운 핵심 기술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거를 만들기 위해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이제 인수를 한 건데, 그러면 이제 인탑스라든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지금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에브리봇이라든가 이런 게 이제 협력을 할 거예요. 얘네들이 전부 다가 이제 삼성이 로봇들을 만들잖아요. 그럼 우리가 이제 자동차 벤더라고 알죠? 벤더 1차 벤더, 2차 벤더에서 부품을 납품하는 애들이에요. 그럼 얘네들이 이제 공식 파트너사가 돼서 거기다가 이제 이 부품들을 납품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제 뭐냐면 완제품을 만드는 이제 그런 시즌으로 가는 거죠, 여러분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삼성 휴머노이드다, 그다음에 뭐 LG 휴머노이드다, 그다음에 뭐 현대차나 아니면 저 어디에요? 저 SK다. 얘는 지금 테슬라다, 테슬라. 그죠? 테슬라가 지금 여기 아니에요? 테슬라가 대한민국 유일하게 테슬라는 RS 오토예요. 예, 그죠? 보시면 됩니다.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일단은 뭐 단기 급등 매매할 때는 편안하게 하세요. 그 단밀 같은 경우는 살짝 일단은 지금 보시면 오늘 6,000원대 아까 넘어섰잖아요. 이거 지금. 그래서 여기 넘어섰는데 뭐 여기서 일단 살짝 한 3, 4%대기 단타뛰기 하고 다시 밑에서 좀 받치고 뭐 이런 매매 해도 되는데 지금 제가 이거 급등주 매매 아까 강의 드렸죠. 오후에 자, 거래가 터졌어요. 그죠? 매집. 그리고 거래가 없어요. 일단 보유. 그리고 오늘 거래가 다시 일어나면서 돌파가 나오기 시작하죠. 그죠? 이런 것들은 일단 다음날 급등이 추가적으로 연결되는 그런 종목 설명을 이제 좀 드렸죠. 그래서 이런 것도 위주로 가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직장인들은 지금 내 맘대로 안 되는 차트들, 뭐냐면 아까 얘기했던 코츠 테크놀로지, 이거는 그냥 추세적 보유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매집이 끝난 거거든요. 이런 건 추세적으로 이렇게 해서 날아가면은 상당히 크게 날아갈 수 있는 애들이고요. 그 다음에 IMBDA, 이거는 지금 오늘 아니면 내일 급등 나온다 했는데, 자, 이거 위단테나 이렇게 양음양이에요. 이렇게. 그럼 이런 거는 실제적으로 내일 날아가더라도 선취매 비중만 가져가는 거예요. 주로 지금 주도 업종이 아니잖아요. 로봇 아니잖아요. AI 아니잖아요. 반도체 아니잖아요. 그럼 AI 반도체 아니에요. 그러면 일단 기본적으로 비중에 대한 부분은 좀 적게 가는 거예요. 요것도 더 중요한 내용이죠, 여러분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뭐 선취매다, 이건 좀 약간 수급으로 가라. 무조건적으로 며칠은 좀 들고 있으면 10%는 먹을 수 있겠다, 목표가 정해놓고 그렇게 매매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오늘 보면은 그 직장인 회사 하나 말씀드리면은 오늘 내용은 지금 현재 그 코츠 테크놀로지 관련해서는 당정이 그 10대 국방전략기술에서 2027년도까지 3조 원을 투입한다는 얘기랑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관련 주식들이 오늘 실적 베이스가 굉장히 좋게 발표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시기적으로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정황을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이 직장인들 그 오늘 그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그다음에 코츠 테크놀로지, 그다음에 STX 엔진, 한화오션 이런 정도 중에서 하나 정도는 투자 목적으로 일단 좀 매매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렇게 봐서 오늘 코츠 테크놀로지를 매수 위아래 밴드에서 좀 사라고 했는데 일단은 뭐 그냥 한 번에 사실 수도 있는데 오전에 한 번, 오후에 한 번 조금 시간을 내서 조금 뭐 집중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무튼 시황산업이 굉장히 좋은 지금 상황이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떤 거는 차트를 가지고 추천하는 게 있는가 하면 어떤 거는 시황을 가지고 추천하는 게 있고요. 똑같은 얘기 아까도 얘기했지만 에브리봇 줄여서 무조건 유일로보틱스를 더 사라 했는데, 자, 보시면은 에브리봇 가만히 가지고 있는 분이랑 줄여서 주력주 유일로보틱스를 일단 지금 같이 보유하는 분이랑 하늘과 땅 차이예요. 버텨도 일단은 이게 재밌게 버틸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또 유일이 또 더 위에서 더 챙기면 다시 에브리봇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단가를 낮추거나 아니면 일단은 에브리봇 살라고 보니까 RS오토가 상한가 자리네. 당연히 RS오토를 더 가는 것도 좋겠죠. 그러면서 2025년도 사이보그 시대, 이 휴머노이드에 여러분들의 몸을 맡기시는 거 있죠. 로보트에. 그러면서 AI 반도체를 같이 계속적으로 매매하시면 집을 사도 몇 채는 살 돈이 여러분들이 생기는데, 그렇게 안 하니까 여러분들이 집을 날리는 거겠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내용은 여러분들 오늘 여기까지.